네, 안녕하세요. 네, 골목길 바텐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연말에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, 연말에 이제 바텐더 선배를 만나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좀 했던 얘기, 넋두리 같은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 보통 이제 연말에 인사들 많이 하시잖아요. 뭐 새해 복 많이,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뭐 메리 크리스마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, 이제 바텐더로서 이제 있다 보면은 손님들이 이제 가게 와서 이제 힘든 얘기 많이 합니다. 이제 뭐, 아, 너무 요즘 야근이 많다, 뭐 일 힘들다, 아, 회사를 옮길까 고민하고 있다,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, 사실 이런 얘기 들으면은 뭐 힘내요, 뭐 파이팅이에요, 아, 뭐 잘 될 거예요. 사실 이런 말 말고는 크게 할 얘기가 없어요. 근데 이제 바텐더, 제가 이제 얼마 일주일 전에 바텐더 선배를 만났거든요. 만나서 이제 포장마차 소주 한잔 했는데, 그 선배도 지금 바를 하고 계세요. 바를 하고 있는데 그분과 얘기를 하면서 이제 문득 들은 생각을, 예, 문득 들은 생각으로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그게 참 좋은 느낌이어서, 예, 여기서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. 뭐였냐면, 소주 한잔 하면서 이제 무슨 일이든 간에 뭐 이제 좋은 일보다 이제 자신의 이제 고생하는 일을 얘기하겠죠. 이제 뭐 인건비도 많이 올랐고 작년에 비해서 매출도 떨어졌고 뭐 어쩌고저쩌고 마치 이런 힘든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, 이제 그분도 이제 제 걱정을 하면서 조코도 이제 빨리 직원, 괜찮은 직원 빨리 뽑아서 이제 휴무도 좀 만들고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. 근데 이제 정말 문득 들어서 들은 생각은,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입 밖으로 나왔는데, 그래도 저는 이게 너무 좋다고 감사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실제로 이제 2015년에 오픈을 했는데 이제 손님이 한 번도, 하루 한 명도 안 온 날도 있고 막 그랬다 보니까 그 생각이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은데, 저는 이 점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고. 일단은 제가 이제 그 선배님을 점장님이라 부르거든요. 제가 옛날에 모셨던 점장이라서 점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솔직히 좀 먹고 살만 하니까 일단은 적자는 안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지금 나와서 같이 한잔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. 솔직히 누군가가 좀 상황이 안 좋았으면은 이렇게 누가 먼저 이제 술 먹자고 얘기하기도 사실 좀 그렇고 어떻게 보면 가게로 불러낼 수도 있지 않았겠냐고 이런 얘기를 좀 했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솔직히 이 점에 감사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그분들 그 점에 대해서는 납득을 하시더라고요. 서로 정말 보고 싶어서 볼 수 있는 관계인 거예요. 서로 장사를 함에도 불구하고 같은 직종으로. 그러니까 이제 이 점이 너무 저는 정말로 고맙더라고요. 그래서 이 얘기를 그대로 생각을 갖고 나와서 다음날 이제 지인분들 뭐 이제 이렇게 가게 놀러 오시겠죠? 단골 손님분들이 오셨는데 뭐 비슷한 얘기를 하셨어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야근이나 뭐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다. 뭐 이제 아, 일이 너무 빡세다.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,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이제 그 점장님 이제 선배님과의 얘기를 이제 들려드리고서 전 형님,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형님이었거든요. 전 형님이라 불러요. 제가 손님한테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그분은 진짜 너무 오래, 거의 한 10년 알고 지내서 이제 형님이라 부르는데, 형님이 이게 사실 이렇게 고생하시는 게 갑자기 기억이 안 나냐? 고생하시는 게 연봉이 오르는 <laughs> 소리다. 사실 지금 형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돈에 대한 이제 좀 그런 걱정이 많이 사라져서 지금 이 얘기를 하시는 것 같다. 저는 제가 생각에는 사실 형님이 내년에도 더 힘든 얘기를 하셨으면 좋겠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너무 좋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되게 모르겠어요. 납득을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저기 그게 진심이었거든요. 예, 그래서 좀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약간 제 얘기를 지금 급하게 <laughs> 지금 영상, 그 바텐더가 지금 또 불렀어요. 또 이제 전에 모시던 점장이 또 놀러 왔다고 빨리 오라 그래서 지금 급하게 남기는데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지금 제 얘기를 토대로 이제 바텐더 생활이나 아니면은 뭐 가게를 이제 손님들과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손님들이 이렇게 힘들다는 얘기를 했을 때 약간의 그냥 생각의 전환점으로 좀 말씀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남겨봅니다. 원래 좀 정리를 해놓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지금 빨리 오라 그래가지고. 근데 이제 또 이거 넘기면 또 다 이제 지금 24, 23일, 이제 12시라서 게 24일이거든요. 이제 또 바쁠 때라 또 이제 영상 남긴데 지지부진 할까봐 급하게 남겨봅니다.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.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크리스마스 이제 창업 준비를 하시는 분은 이번 크리스마스 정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예, 창업하는 순간 크리스마스 사라지는 거예요. 네, 그러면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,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골목길 바텐더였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말씀드립니다. 좋아요와 <laughs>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네, 저도 네, 그렇습니다. 네. 뿅.